이제 오늘 그거 나오지 않으려나요? PB?
그러겠죠. 마왕 히스클리프가 이쯤 되면 나올 줄 알았는데 갑자기 W사 오티스가 쫙 나와버리니까
아, 저는 W 오티스파여서 정말로 좋긴 한데, 이게 좀 애매한 감이 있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타이밍이 좀 그랬죠.
타이밍이?
그래서 마왕 히스클리프가 마름을 이은 마씨 가문의 두 번째 유기당한 캐릭터라는.
이 마씨에 저주받았다는.
이게 마왕 히스클리프가 정확히는 늑대 히스클리프죠. 왜냐면 마왕 히스클리프라는 세계선이 이제 존재할 순 없으니.
네, 그렇죠. 이제 마왕 히스클리프의 세계선 이제 캐시와 함께 삭제됐다 보니까 이제 인격 스토리 언급이 되었던 늑대 사냥에서 나오는 그 늑대가 이제 히스클리프일 거라는 설이 좀 대부분이죠.
게다가 늑대 히스클리프인데 아마 마왕 히스클리프랑 외형이 뭐 비스무리하게 나올 것 같으니까 그냥 마왕이라고 부르는 거죠.
마왕이 편하죠. 약간 외형도 그렇고 심지어 무기도 이제 판박이니까
네, 그러니까요.
없는 건 이제 듀라한뿐.
듀란까진 나올지 모르겠어요, 저는.
전 개인적으로 듀란도 이제 안 나올 것 같아요. 이제 마왕 히스는 이제 군세를 소환해서 이제 마왕 히스인데 늑대는 이제 그런 언급이 없었잖아요. 아닌가? 있었나? 이제 나온다면 이제 검 히스클리프가 이제 나온 게 정배로 생각하긴 한데 저는 사실 이제 그 전까지만 해도 마왕 히스가 이제 안 나오는 게 정배라고 생각하긴 했어요. 이제 거울 세계의 마왕 히스는 이제 우리가 잡았으니까 이제 그 세계는 이제 죽은 거 아니냐, 이제 끝난 거 아닌가, 별개라고 생각했는데 스토리를 최근에 이제 인격 스토리를 다시 보면서 이제 생각한 건데 다시 이제 나오는 게 정배라고 다시 생각하긴 해요. 이제 다시는 또. 전에는 이제 안 나오는 게 정배지만 지금 이제 또 생각이 바뀐 이유가 이제 인격 스토리에는 캐시가 삭제된 세계선이잖아요. 이제 그레고르 인격 대사 들어보면은 이제 캐시를 아예 잊기도 했고 이제 이사벨라 언급도 없었지만 이제 캐시는 이제 무덤을 보면 약간 조금 저릿하다는 느낌이 드는 거 보니까 진짜 캐시가 삭제된 세계선 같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싸운 마왕 히스는 캐시가 삭제됨과 동시에 이제 그 세계선 이제 사라진 거고 이제 히스의 인격 스토리에서 나온 그러니까 이제 네, 늑대 히스클리프는 새롭게 만들어진 이제 그쪽 세계선 같아요. 캐시가 삭제된 이후에. 저는 그래서 이제 마왕 히스랑 늑대 히스는 별개로 보기 때문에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맞지 않나, 나오는 게.
스토리가 그게 좀 더 매끄럽지 않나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문제는 나온다면 이제 이번 주에 나온 게 정배였어가지고 예고가 전번 선장 이스마일은 딱 이 타이밍에 나왔었거든요.
그렇죠. 이제 좀 슬슬 이제 6장 좀 사그라들고 이제 그때쯤에.
이제 6, 이제 이벤트 6, 0.5장 하나 띄우고 거굴철 한 다음에 딱 이제 메인 인격 나온 게 진짜 정배였는데 갑자기 이제 W사 오티스가 나오면서 이제 또 사람들이 혼동에 빠지기 시작했죠.
그건 좀 많이 슬퍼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나왔으면 좋겠고 나오는 게 맞다고도 생각하긴 하지만 사실 이제는 모르겠다. 그냥 내고 안 내고 이거 그냥 다 품은 마음이다.
마름 당할 것인가? 아니면 뭐 이스마일 마냥 나올 것인가?
나오는 게 좋고 맞다고는 생각하지만 안 나올 건덕지도 조금 있어가지고 이제 그냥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확답을 하긴 조금 애매한?
이게 뭐 시즌 말에 뭐 갑자기 나타날 수도 있어서 이게.
네, 맞죠, 맞죠. 지싱클도 이제 거의 말쯤에 나왔었으니까. 이런 거 이제 확답하면은 틀리면 좀 쪽팔려가지고 그냥 여지를 남기겠습니다, 저는.
이거 확답했다가 이거 커뮤니티에 몰매 맞습니다 진짜.
예. <laughs> 원래 이거 여지 좀 남기는 게 정배긴 해요.